네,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영상 개체를 삽입하고 그리고 편집하는 그런 프레젠테이션을 위한 그런 기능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개체를 넣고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프레젠테이션이 흐름이 끊기지 않고 고급스럽게 진행할 수 있게 되는데요. 파워포인트 2016 버전에 영상 개체를 삽입하고 그리고 편집하는 기능들이 되게 편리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영상 개체를 집어넣고 그리고 조금 더 고급스럽게 표현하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일단 영상 개체를 삽입하려면 삽입에 가셔서 오른쪽에 미디어로 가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기에 비디오라고 있습니다. 비디오를 클릭하시고 그리고 내 PC의 비디오를 선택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에 첨부 자료에 있는 영상 자료를 선택하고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삽입하게 되면 이렇게 영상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영상은 제가 뉴질랜드에서 직접 찍었던 영상 중에 하나입니다. 샘플 영상이고요. 자, 이 영상을 볼 때 이 영상의 첫 화면이 지금 현재 전혀 알 수 없는, 전혀 의미가 없는 이런 배경 이미지죠. 여기에 있는 이 배경 이미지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상단에 비디오 도구 서식 들어가면 여기에 포스터 프레임이라고 있습니다. 포스터 프레임을 누르시면 여기에 파일의 이미지를 선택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 이미지는 여러분들이 임의로 설정해둔 그런 이미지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이것을 누르시면 파일에서, 온라인 그림, 아이콘에서 등 많이 나오지만 일단 파일에서를 누르시고요. 여기에 있는 이미지 1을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이미지와는 좀 다르게 이미지가 들어간 이런 형식이 나오게 되죠. 재생을 누르면 바뀌게 됩니다. 자, 이런 형식으로 배경을 넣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재생을 쭉 누르시다가 내가 원하는 부분이 한 이 정도 부분이다. 일시 정지를 누르시고요. 다시 한번 상단의 포스터 프레임으로 가셔서 여기에서 현재 프레임을 누르시면 딱 이 현재 프레임 상으로 바뀌게 됩니다. 만약에 역동적인 그런 영상을 틀려고 한다 라고 했을 때 그 역동적인 부분 중 되게 궁금할 것 같은 그런 부분을 현재 프레임으로 설정해 주시는 거죠. 그러면 훨씬 더 고급스럽게 보일 것입니다. 자, 이렇게 영상을 집어 넣어 봤는데요. 이 영상을 편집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영상의 길이라든지 그리고 필요 없는 부분을 삭제할 수가 있게 되는데, 자, 상단에 비디오 도구 재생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로 가면 비디오 trimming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눌러볼게요. 누르게 되면 여기에서 비디오 맞추기라고 뜨게 되고, 그리고 왼쪽에 초록점, 오른쪽에 빨간 점이 나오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시작점이고요. 그리고 끝나는 점인데요. 나는 만약에 시작시간 2초부터 그리고 종료시간 11초까지만 나오게 하고 싶다. 여기에 있는 회색으로 된 부분은 삭제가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활성화된 부분만 볼 수 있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것을 그대로 확인을 누르게 되면 딱 2초에서부터 11초 부분만 나오게 되죠. 굳이 쓸데없이 필요 없는 부분을 보여주는 것보단 이렇게 비디오 trimming을 통해서 할 수 있게 되겠고요. 지금부터 보여드릴 것은 비디오 도구 재생으로 가면 여기에 책갈피 추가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이 책갈피 추가는 어떤 것이냐면, 나는 만약에 여기 있는 8초 부분을 책갈피를 하고 싶어. 그러면 여기 8초 부분까지 재생을 눌러주시고 일시정지를 해둔 상태에서 여기에 책갈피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노란 점이 나오죠. 그리고 또한 난 여기에서 18초 부분이 좋다. 여기에서 일시정지 해주시고 책갈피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재생창에서 여기서 책갈피 부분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래서 재생을 하시다가 나는 8초 부분 바로 넘어가야지. 내가 미리미리 설정해둔 이 책갈피 부분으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한 1분에서 3분 정도 되게 긴 영상을 볼 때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을 하나하나 편집해보고 책갈피까지 넣어봤는데요. 사실 이 영상의 모양이 16대 9 비율로 와이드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 모양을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상단에 비디오 쉐입로 가게 되면 여기서 나는 만약에 원형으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타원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영상을 재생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자르기를 활용해서 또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잘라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재생을 누르면 이렇게 동그란 모양으로 나오게 되죠. 자, 이런 방식으로 영상을 잘라주고 그리고 표현할 수 있게 되는데, 마지막으로 그냥 여기에 영상을 넣는 것보다 모니터 모양의 이미지를 활용하면 조금 더 진짜 모니터에서 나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파워포인트 디자인을 만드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모니터 이미지를 삽입해보고 그리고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삽입, 온라인 그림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모니터라고 적어볼게요. 그러면 모니터 이미지가 여러 가지가 나오게 되는데요. 저는 여기에서 모니터 이미지 중 여기 있는 이 이미지를 선택하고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니터 이미지가 나오게 되는데요. 모니터 이미지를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이 영상을 마우스 오른쪽 맨 앞으로 보내기를 해서 모니터 앞쪽에 이렇게 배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니터를 배치하고 그리고 영상을 앞에다 표현을 하니까 모니터에서 꼭 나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영상 재생 PPT가 나오게 되었네요. 자, 이것을 그대로 그룹화해서 크기를 조금 작게 만들어준 뒤에 배경을 하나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형, 사각형 도형을 이렇게 한 절반 정도 그려줄 거고요. 마우스 오른쪽 도형 서식, 선, 없음, 채우기, 살짝 회색을 채워줄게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도형을 맨 앞으로 가져오기를 해서 이렇게 재생이 나오는 PPT를 만들었고요. 텍스트 상자까지 입력하면 더 좋습니다. 임팩트 채로 해서 하나 넣어주고, 그리고 아래쪽으로 그대로 컨트롤 쉬프트 키 누른 채 복사한 다음에 뉴 질랜드 이렇게 적어줄게요. 그리고 글꼴 색상도 흰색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재생을 할 때 재생 누르고 모니터에서 재생된 듯한 느낌으로 나오게 되죠. 만약에 나는 모니터 안에서 재생되는 느낌보다는 전체 화면으로 나오게 하고 싶다 라고 했을 때 영상을 선택하시고 비디오 도구 재생을 가시면 여기에 전체 화면 재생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을 누르고 그리고 슬라이드쇼, 현재 슬라이드부터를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재생을 전체 화면으로 재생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책갈피로 이렇게 이동할 수도 있죠. 자, 이런 형식으로 영상을 삽입하고 재생하고 그리고 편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